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더뉴그랜저IG 구입하시면서 옵션 하나도 빠짐없이 싹 다 넣어주세요 하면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 auto high beam, full LED 헤드램프, 19인치 캘리그래피 전용 휠, JBL 프리미엄 사운드, 베이지 투톤, 퀼팅 나파 가죽 시트, 헤드업 디스플레이, 12.3인치 full LCD 클러스터와 후측방 모니터, 빌트인 캠 시스템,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 around view 시스템, ambient light, 디지털 공조 시스템, 파노라마 썬루프, 원격 주차 보조 시스템, 조수석 relaxation 모드, 공기청정 시스템, 다기능 armrest, 전동 트렁크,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의 완전 풀옵션, 완벽한 관리 상태까지 보유하고 있는 더뉴그랜저IG의 끝판왕 캘리그라피를 2750만원 전국 최저가에 소개합니다. 보시죠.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아주 잘 만들어진 현대자동차의 기함입니다. 더뉴그랜저IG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완전 풀옵션, 최고 상위 트림인 캘리그래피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빌트인 캠 패키지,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 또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더뉴그랜저IG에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은 하나도 빠짐없이 꽉 차있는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021년 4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68,200km, 연식 대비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이고요. 이 차량 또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컬러가 너무 예쁩니다. 옥스퍼드 블루. 밤에는 검정색으로 보이고 낮에 빛을 받으면 약간 푸른빛이 나는 너무 세련된 컬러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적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랐기 때문에 광이 이 정도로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이 전면부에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하나, 아주 미세한 이런 붓터치 두 개를 제외하고는 그냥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전반적으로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이 높은 등급답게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full LED 램프가 담겨져 있고요. Auto high beam 기능이 있기 때문에 주위 환경에 따라서 빔 패턴과 각도가 서로 바뀌어지는 굉장히 고급 기능이 있습니다. 자, 더뉴그랜저 IG는 이 마름모 패턴을 강조를 굉장히 많이 했죠. 이 라디에이터 그릴과 이 범퍼 하단 부위까지 전부 다 이 마름모 패턴으로 아주 고급스럽고 세련된 모습 잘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자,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전방 카메라, 이 모든 게 캘리그라피이기 때문에 전부 다 기본이에요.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 하나도 보이지 않죠. 요즘에 우리 고객님들 왓차 영상 보시고서 비대면 이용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차량도 제가 꼼꼼하게 체크해드리겠습니다. 자, 외관에서 고지사항 하나도 없고요. 자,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한 70% 80% 정도 남았고요. 캘리그래피 전용 휠이죠. 19인치 사이즈가 굉장히 큰 휠이고, 자, 전반적으로 깨끗해 보이는데 아주 가까이서 자세히 보면 여기 림 부분에 이렇게 사용감이 있습니다. 아직 전체적으로 AS 할 정도는 아니고요. 자, 요 정도만 체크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틴 자국 하나도 없이 완전 A급이고요. 자, 썬팅 상태도 뒤에는 좀 진하고 앞엔 덜 진하게 밸런스도 좋고요. 완전 A급입니다. 자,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후측방 카메라 잘 되어져 있고요. 자, 도어 안쪽 살펴보겠습니다. 칼라가 또 가장 이상적이죠. 더뉴그랜저IG 실내 시트 색깔 중에 가장 예쁜 베이지 투톤이고요. 자, 밝은 색인데도 불구하고 이 전 차주님이 아주 애지중지 너무 깔끔하게 사용 잘하셨어요. 자, 높은 등급답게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고품격의 사운드 즐길 수 있는 JBL 프리미엄 사운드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높은 등급답게 ambient light가 굉장히 굵죠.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TCS, 주유 버튼, 전동 트렁크 버튼 이쪽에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메모리 시트와 연동이 되는 틸트 기능과 telescopic 기능이 있는 전동 스티어링 휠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시트가 우리 고객님들 이 전 차주님이 뭐 하나 묻을까 해질까 너무 걱정 많이 하고 타신 게 표가 납니다. 완전히 주름도 하나도 없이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자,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파츠 기능, 그리고 쿠션 익스텐션까지 시트 옵션도 아주 꽉 차 있죠.
자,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사용감. 문콕 자국, 돌핀 자국. 비대면 이용하시는 분들 계시기 때문에 아주 작은 거 하나 놓치지 않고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자, 완전 A급이고요. 자, 타이어 상태 한 70% 이상 남아 있고요. 자, 휠도 완전 A급. 아주 자세히 보면 여기만. 지금 보고 계신 시선이 한 10cm 앞이에요. 거기서 봐야 볼 정도입니다. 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리어 썬팅. 기포 올라온 거 없이 시공 아주 잘 돼 있죠. 자, 트렁크 윗부분도 잘 보셔야 됩니다. 이게 물건이 떨어져서 이렇게 문콕 자국처럼 이렇게 좀 상처가 있는 차들이 되게 많아요. 중고차는. 이 차량은 완전 A급이고요. 자, 면발광의 리어 램프. 굉장히 두껍죠. 아주 무난하면서도 세련된 모습 잃지 않은 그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에도 이렇게 듀얼 머플러 적용했죠. 굉장히 고성능과 이 스포티한 그런 모습까지 담겨져 있어요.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트렁크 버튼은 현대 엠블럼의 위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전동 트렁크 아주 고급스럽게 잘 열리는 모습이고요. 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준대형 세단답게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전 차주님이 아주 그냥 병적으로 트렁크 자체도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하셨어요. 중고차는 고객님들 이런 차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이 차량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가격도 굉장히 좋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칼라가 이제 보이시나요? 이게 지금 굉장히 예쁩니다. 이 푸른빛이 도는 게. 자, 타이어 상태 한 70% 이상 남아있고요. 자, 휠도 전반적으로는 깨끗해 보이는데 요 끝에 부분만 이렇게 사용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휠 복원 전체 다 하는데 그 비용이 얼마 안 들기 때문에 많이 심해지면 그때 복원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썬팅 상태. 반반사 필름이죠. 굉장히 고가의 필름으로 시공 잘 해놓으셨어요. 자, 사이드 미러도 깨끗하고요. 이 중고차기 때문에 사실 내가 아무리 얌전하게 운전해도 옆에 있는 차가 문을 열면서 생기는 문콕 자국은 피할 수가 없는데 이 차량은 평상시에 주차도 되게 잘 해놓으셨나 봐요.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여기 살짝 문콕 자국이 있어서 붓터치 있습니다. 요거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정말 꼼꼼하게 다 체크해드리는 거예요. 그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앞 타이어는 한 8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 휠 완전 A급.
여기 요거 보이시나요? 좀 미세하게. 요런 것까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전반적으로는 아주 깨끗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저거 지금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처음에 출고 당시 외관을 그대로 갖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정말 제가 보일랑 말랑 하는 것까지 전부 다 근접 촬영해서 다 보여드린 거거든요. 차 관리 상태 기가 막힙니다. 지방에 멀리 계신 분뿐만 아니라 가까운 데 계신 분도 이게 다예요. 이거 말고는 없습니다. 편안하게 탁송 받아보세요. 영상이랑 똑같네. 아니면 영상에 뭐가 있다는 거야. 이렇게 깨끗한데 딱 만족해 하실 것 같아요. 실내 들어가서 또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뉴그랜저IG 캘리그래피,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우, 역시 또 그랜저 IG 중에서도 이게 3.3 엔진이잖아요. 이제 대형 세단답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고요. 뭐 시동 걸리고 나서는 시동이 아예 안 걸리는 것 같아요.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 부분이 추가 옵션이죠. 운전하시면서 다양한 도로의 환경, 차량의 기능, 뭐 다양한 정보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추가 장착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도 보시면 요즘 고급차의 상징이죠. 컴퓨터 모니터하고 똑같은 역할을 해주는 12.3인치 full size LCD 클러스터입니다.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반자율 주행이나 도로의 정보들 뿐만 아니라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때마다 그래픽이 굉장히 예쁘고 화려하게 변경되는 이런 장점, 또 차선 변경하실 때 사이드 미러와 함께 이렇게 이중으로 체크할 수 있는 굉장히 고급 기능들이 많이 담겨져 있어요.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가장 이상적이죠. 베이지 투톤입니다. 이 밝은 색인데도 불구하고 전 차주님이 애지중지 너무 깔끔하게 사용 잘하셨죠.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반자율 주행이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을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우측 넘어가 보시면 이 클러스터와 일체형으로 보이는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화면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운전하시면서 일단 직관성이 엄청 좋습니다. 뭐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이나 뭐 각종 어플들을 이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폰 프로젝션, 자, 빌트인 캠, 요것도 추가 옵션이죠. 내장형 블랙박스라고 보시면 돼요.
블랙박스에 있는 메모리 카드를 빼서 뭐 컴퓨터나 휴대폰에 연결해서 보는 게 아니라 이 차 안에서 바로 즉각적으로 볼 수 있는 굉장히 고급 기능, 이게 굉장히 비싸요, 고객님들. 이런 거 말고도 뭐 발레 모드, car to home, 이 다양한 고급 기능들이 되게 많습니다. 다 우리 고객님들 운전하시면서 편의 사항들이니까 잘 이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설정에 들어가시면 주요 메뉴들만 따로 나오고, 차량에 들어가시면 이 차량에 관련된 모든 메뉴들 설정하는 란이 나오는데, 반자율주행과 이 안전에 관련된 모든 기능들은 운전자 보조 이쪽에서 하시면 되고요. 뭐 클러스터의 디자인이라던가 정보들 이쪽에서 하시면 되고, 자, 라이트 들어가시면 외부에 하이 빔 보조뿐만 아니라 실내 무드 조명 들어가시면은 이제 ambient light죠. 이 칼라가 64가지 칼라 중에 원하는 걸로 바꿀 수 있게 됩니다. 보시면 지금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세팅되어 있죠. 그날 그날 기분에 따라서 이 ambient light가 그랜저 IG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두껍기 때문에 이게 야간에 굉장히 큰 역할을 해줍니다. 이렇게 다양한 컬러로 바꿀 수 있다는 점. 이런 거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이 많이 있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around view 어떤지 체크해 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완전 full HD급이죠. Top view로 전체적으로 볼 수도 있고요. 아이콘을 하나하나 클릭해가면서 내 차 주위에 무슨 위험 요소가 있는지 꼼꼼하게 체크를 하면서 주차를 하기 때문에 주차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안전하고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고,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일단 사용감부터 봐드릴게요. 역대급입니다, 고객님들. 이렇게 깨끗하게 고지사항이 하나도 없어요. 자, 높은 등급답게 이 공조 시스템도 전부 다 이 디지털 방식의 터치 공조 시스템이에요. 이렇게 장갑을 끼고 해도 될 정도로 아주 성능이 좋습니다. 자, 이쪽에 보면 여기에도 액정이 있죠. 여기도 컴퓨터 모니터예요. 이렇게 실행을 시키시면 이렇게 자세한 정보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차량은 모니터가 세 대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밑으로도 보시면 양쪽 열선 통풍 시트뿐만 아니라 드라이브 보드, 전방 감지 센서, 이 차량 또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가 또 이제 추가 장착되어 있죠. 원격 주차할 때 쓰시는 버튼이고요. view 버튼, 후석 전동 커튼까지 아주 꽉 차 있습니다. 자, 기어 노브는 버튼 방식의 전자 기어 노브고요. 자, 휴대폰 충전 패드와 함께 USB 단자 잘 되어져 있고, 전자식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그리고 컵 홀더 잘 되어져 있고, 스마트 키 2개와 이렇게 카드키 하나가 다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화살표 있죠. 좁은 데다 주차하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출차하실 때 운전자가 먼저 밖에 나가서 이 리모컨으로 주차나 출차할 수 있는 굉장히 고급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 시트.
아무래도 밝은 색이라 아무리 깔끔하게 사용하셔도 어느 정도는 조금은 그래도 좀 얼룩이 좀 있을 법한데 이 차량은 저 믿으셔도 돼요. 그리고 가까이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정말 관리 상태가 최상급입니다. 거기다가 저희가 또 굉장히 고가의 또 실내 클리닝까지 해놨기 때문에 더욱더 깨끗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대시보드 위까지 칼라면 칼라, 사용감이면 사용감, 옵션이면 옵션, 정말 빠지는 게 없습니다. 전면 썬팅. 자, two 채널 블랙박스는 없죠. 빌트인 캠 돼 있으니까. 하이패스는 위에다 꼽는 방식이고요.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빠지지 않고 다 해놓으셨어요. 더벅임, 튕김, 잡음 하나도 없고 실내 마감재도 전부 다 스웨이드 마감재이기 때문에 이 차에 들어갈 수 있는 모든 고급 이 마감재 다 사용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개방감도 쫙 뒤에까지 어마어마해요. 좋습니다. 자, 2열 넘어가서 또 2열 컨디션 당연히 좋겠지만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뉴그랜저IG 캘리그래피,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아, 칼라도 너무 좋고요. 차 리뷰하는 내내 기분이 제가 다 좋습니다. 아, 이 정도로 아주 관리 상태가 최상이에요. 자, 높은 등급답게 선 블라인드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온 가족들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2열 시트. 이게 가능한가요? 이렇게 차를 이렇게 관리하는 게? 저도 관리를 되게 깔끔하게 차를 타는 편이거든요. 저는 이 정도 아닌 것 같아요. 뭐 진짜 신차 리뷰하는 그 느낌 그대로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저 믿으셔도 돼요. 너무 좋고요. 자, 착좌감은 당연히 이 차를 만드는 가죽 중에 가장 고가고 고급 가죽입니다. 퀼팅 나파 가죽이기 때문에 이 공간 보이시죠? 헤드룸, legroom 공간뿐만 아니라 이 고급스러운 착좌감까지 이 2열에 앉으면 딱 대접받는 느낌이 날 정도예요. 거기다 눈도 즐겁잖아요, 지금. 그죠? 아우, 좋습니다. 자, 이 센터에도 보시면 이렇게 따뜻한 바람, 시원한 바람 직관적으로 맞을 수 있게 에어 벤트 잘 되어져 있고요. 자, walk-in device 풀옵션답게 잘 되어져 있고 여기다 relaxation mode가 또 추가가 되어 있죠. 길게 눌러주시면 조수석에 앉으신 분이 가장 편안한 자세로 이렇게 무중력 안마처럼 이렇게 자동으로 세팅되는 아주 좋은 기능이죠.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이렇게 원상복구 되고요. 이 옆쪽에도 또 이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해줄 수 있는 공기청정기 다 되어져 있고, 자, 팔걸이도 내려보시면 이렇게 팔걸이와 함께 당연히 컵홀더 되어져 있고요. 수납 공간과 함께 또 2열 승객들 휴대폰 충전하시라고 시가잭 USB 단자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쪽에도 간단하게 또 미디어를 또 조절할 수 있는 다기능 armrest가 되어져 있고요. 하나도 빠짐없는 완전 풀옵션 차량인데 오늘 이 차량 2천만 원 중후반대 전국 최저가에 소개합니다. 자, 이 차량 또 JBL 프리미엄 사운드 돼 있죠. 한번 들어볼게요. 아, 이게 지금 영상으로 감동이 안 전해질 거예요. 아주 이선희의 음색이 깨끗하고 깔끔하게 그대로 전해집니다. 단점이 없는 너무 좋은 차량. 밖에 나가서 구입할 수 있는 금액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더뉴그랜저IG 캘리그래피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관리 상태 기가 막힙니다. 칼라, 외장 칼라도 예쁘고 실내는 더욱더 예쁘고 완전 풀옵션에 완전 무사고에 단점이 없는 너무 좋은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4,805만 원, 굉장히 고가에 출고가 됐던 아주 좋은 차량인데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고 이 완전 무사고의 더뉴그랜저IG를 왓차 고객님께 2,750만 원, 2,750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더뉴그랜저IG 구입하시려고 조회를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이 관리 상태에 이 정도 옵션이면 거의 3천만 원 초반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오늘 이 차량 같은 연식, 같은 키로수, 같은 조건에 전국 최저가입니다. 영상 끝나면 바로 조회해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 빨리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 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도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